패치 노트 한번 보겠습니다. 패치 노트 떴군요. 패치 노트 좀 보자. 10월 26일 조율자의 제 네 번째 교체. 보스 처치 시 기여도에 따라서 아이템 획득 권한이 가집니다. 마지막 타격. 보스에게 마지막 타격을 한 개의 파티 또한 한 명의 플레이어. <laughs> 야, 보스 막타 드디어 됩니다. 저희한테는 희소식이네요. 우리 또 우리의 민심을 보여줄 때가 왔군요. 가자! 막타 먹어보자 한번. 보스가 피 없을 때 불나방처럼 달려들어가지고. 야, 이 적들 씨발 이제 화면 방송 끄고 잡겠네. 피 안 보여주려고. 골 때리는 업데이트네요. 신규 펫 역시 예상대로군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신규 펫 나올 거라고 이 새끼네. 그러면서 이제 펫 패키지를 팔아먹겠죠. 문어가 아니고 무하네요. 펫은 나올만 했어요. 왜냐하면 또 워낙 개수가 적어서. 와, 기절저항 미쳤다. 야, 무조건 뽑을 수밖에 없는. PVP 공격력 22? 와, 씨. 뭐야. 기본 공격 31, 치확 5%. 일반 공격 적중 시 정해진 확률로 자신의 치명타 피해 증폭 증가. 와, 씨. 존나 좋네. 이제야 고대팩 같네. 방어력 29. 와, 받는 치유량 증폭. 와, 아르이 보소? 피 역시 정해진 확률로 자신의, 와, 맞으면 피 차는 거야? 아르히? 와, 존나 뽑겠네. 이러면 돈 존나 쓰겠네. 와, 역시 후원 코드는 만만업이죠. 만만 2686. 신규 팩 컬렉션 미쳤다. 스펙가 엄청 올리겠네. 와, 치확 5%에 절대 P3. 와, 두 개 다 뽑으면은 추가 피해 10, 명중 2에 절대 피 2. 와, 무기 공격력 16은 뭐야, 씨발. 와, 컬렉 미쳤. 결국은 다 뽑아야 되네. 이제야 서서히 이빨을 내놓고 있네요. 와, 아르이만 뽑으면 공격력이 몇 올라가는 거야. 합성 천장 시스템 추가. 오, 합성 시스템. 8월 25일 게임 오픈 달부터 10월 26일 내일까지네요. 합성 기록이 소급되어 적용됩니다. 클래스 및 펫 합성이 일정 횟수 실패 시 상위 등급 클래스 및 펫 확정권. 오, 합성 시도 횟수가 아닌 실패 시 카운트 되는 거죠. 희귀 영웅 20번, 고대 20번, 전설 10번, 펫은 20, 20, 20, 20 클럽이고, 이제는 이게 분위기 안 좋아질 때마다 이거 나오겠네요. 쿠폰이. 분위기 안 좋고 사람들 복귀시킬 때마다. 밸런스 개선, 모든 지역 몬스터 명중 수치 하향 조정. 이제서야 씨발 방송을 얘기하는 거 이제야 하네.
사냥 못하는 데 있으니까 몹을 내리라니까 이제야 내리네. 일단 사냥할 수 있게 됐네요. 공성전 마법 장병의 원거리 마법 데미지 감소 수치 제거. 근접공격과 동일하게 감소 없이 데미지 적용. 희귀 이상 특정 방어구 및 장신구 강화 능력치 조정. 와, 팔찌 공격력 중. 야, 미쳤는데. 와, 영웅 등급 존나 좋아지네. 와, 씨. 막기 관통, 막기 공격력 내성, 스킬 피해 내성 겁나 좋아지네. 10바지. 10바지는 뭐야? 7.4%야? 와, 바지 공격력 내성? 공격력 내성 미쳤네. 벨트는 절대 회복. 치명타 피해 증폭이야? 존나 아프겠네. 사람들 다 죽어나가겠네. 죽어나가겠어. 갑옷은 치명타 피해 내성. 신발은 이속 올라가는 거야? 야, 이속이 다 걸음 빨라져 버리네. 와, 10짜리는 8%야? 9짜리는 7.5%. 와, 영웅 미쳤네. 존나 좋아지네. 목걸이 명중 올라가고 존나 처맞을 밖에 안 남았네. 와, 대검 파워 어택. 와, 쿨 타임 4초 변경. 와, 돌았는데? 씨, 그냥 하루 종일 돌아버려? 와, 벨트 떡상하겠는데? 빨리 상점에 있는 거 빨리 사라 이거. 3초면 미쳤네. 뒤지라는 거네. 둔기, 와, 뭐야? Shield Bash 4초, 식방시 3초, 헤비 스매시 공격 속도 감소량에서 마이너스 40%에서 80%로? 와, 2배야? 10강시 마이너스 130%? 5강시 재사용시간 9초. 와, 존나 좋아지네. Divine Aegis 기존 효과를 추가로 이동속도 10%가 부여됩니다. 와, 이속 10%. 와, 캐릭 걸레돼 버리네 이거. 옛날 리니지 슬로우네. 헤비 스매시 공속 130%야. 80%도 존나 센데? Evasion 발동 시 보호되는 피해량 증가합니다. 와, evasion 존나 잘 터지는데. 와, 둔기 존나 좋아지는데? 어? 와, 씨발 카비 떡상이네. 어? 그래도 둔기 안 키워. 둔기는 안 하지 그래도. 그래도 안 해. 영식이 형이 또 편지 썼네요. 히든 쿠폰이 나오네요. 내일 나오는 거네요. 네, 사람들 많이 바뀌겠네 히트가. 방송도 많이 보겠네요 사람들. 히든 쿠폰 나오고 천장 나오고 오늘까지네요 뽑기 한 개. 게임 내에 표시되고 있는 강화 확률을 고지한 내용 그대로 적용하고 있으며 이와 관련한 데이터를 변경한 적은 절대 없습니다. 아이템 드랍률 역시 보스 드랍 2배 상향 이벤트를 제외하고 어떠한 변경이 없었음을 알려드립니다. 리모컨질 안 한다고 하네요. 절대 없다고 합니다. 데이터를 투명하게 공개한다고 하네요. 클래스 펫 소환권의 획득 결과와 합성 결과, 장비 강화, 마법 부여. 그러면 영식이 받는 월급으로 한번 강화 한번 뽑기 한번 가보자. 강화랑 영식아, 네가 받는 연봉으로 한번 뽑기 한번 가보던가. 어? 시원하게. 아니면 공개해가지고 캐삭방 하던가. 투명하게 공개할 예정이다 라고 하고요. 좋습니다. 그래도 넥슨에서 소통을 잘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런 건 좋아요. 예? 소통 잘해주고 있고 솔직히 말해서 객관적으로 족같은 점도 있지만 소통 잘합니다. 옆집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다른 회사보다 훨씬 낫고요. 아주 지금처럼만 운영해주면 업데이트 같은 것도 좋고요. 예, 넥슨이 잘 되는 이유가 있네요. 솔직히 말해서 아마 지금 대기업 게임 중에는 아마 소통을 가장 잘하고 있지 않나. 제가 한 게임 중에는. 일단 뭐 아이템을 팔아먹거나 그런 건 없으니까 스킬 팔아먹고 운영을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편의사항도 잘 되고 있고요. 다만 한 가지, 공성 입찰 시스템. 공성 입찰 시스템이 족같다는 거. 마일리지도 좀 그렇죠. 예, 마일리지는 개선 사항이고. 근데 기사를 보니까 넥슨이 이번에 진짜 유일하게 1조대 매출을 올리고 있다. 1조대 매출을 페이스다라고 하더라고요. 다른 게임에서는 돈을 그렇게 벌어도 이렇게 유저들을 그냥 개돼지 그냥 돈 나오는 지갑으로 보고 있는데 돈 버는 만큼 투자도 하고 여러 가지 모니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게임도 잘 나온 것 같고요. 오래 갔으면 좋겠네요. 제 캐릭은 돌아가니까 후원코드 만만2686 꼭 좀 적어주시고, 제가 방송을 못해도 저희 부주들이 풀 전투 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